안녕하세요. 데모데이 김범수입니다. 저는 초기 스타트업 창업자한테 가장 중요한 거는 세일즈 능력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은 다른 사람을 뽑아서 대체할 수 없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럼 이 대표이사의 핵심 능력인 세일즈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여러분, 데모데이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저희 채널 구독하셔서 더 많은 분들이 저희 데모데이 채널 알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이미 구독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한 번 더 누르시면 저희 멤버로 가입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멤버가 되시면 데모데이에서 더 많은 혜택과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 세일즈라고 하면 우리는 이제 제품 파는 것만 생각을 하잖아요, 보통. 근데 사실 생각해 보면 여러분이 초기 창업자라고 하면 세일즈가 아닌 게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모든 게 다 세일즈죠. 예를 들면 여러분이 초기에 했으면은 이제 펀딩을 받으러 다니셔야 되잖아요. 그럼 VC한테 내가 뭘 하는 거죠? 내 비전과 내 회사의 아이디어, 그리고 내가 만들어 놓은 제품이 있으면 그 제품을 세일하는 거죠. 다만 세일하는 게 그 물건을 사주는 게 아니라 우리 회사에 투자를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펀딩도 세일즈예요. 채용은 어떨까요? 여러분이 초기 스타트업이면 사실 이게 이름 없는 그냥 no name company잖아요. 그죠? 그런데 여러분이 정말 유능한 A급 인재를 뽑고 싶어요. 그러면 그 A급 인재를 찾았을 때 여러분이 그 사람이 A급이니까 당연히 그 조그만 회사가 아니라 더 좋은 직장에서 지금 일을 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사람이 좋은 직장을 포기하고 나한테 오게 하려면 결국 그 채용하려는 대상한테도 그 직원 후보한테도 내가 나의 비전과 왜 우리 회사가 성공할 것 같은지를 세일즈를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처음에 뭐 MVP 같은 거를 내놨을 때도 이 MVP를 여러분이 만들어도 뭐 돈도 없는데 사실 아, 나 유료 광고 때려서 사람 모아야지라고 하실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여러분이 사람을 모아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이 어떻게 최초 유저 그룹을 모으실 것이냐. 그것도 결국은 어떤 식으로든 사람들한테 가서 써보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사실 저는 초기 스타트업 대표, 특히 사람 수가 얼마 되지 않을 때 대표나 공동 창업자들이 굉장히 많은 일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는 대표는 그냥 모든 게 다 세일즈라고 생각을 하고 일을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 일은 사실 대표를 대체해 줄 사람이 없습니다. 직원을 뽑아도 소용이 없어요. 예를 들면 펀딩할 때 여러분 VC한테 대표가 안 가고 직원 보내서 펀딩 피치하는 경우 없잖아요. 그죠? 네, 그리고 직원 뽑을 때 여러분이 그 다른 자기 부하 직원, 뭐 부하라는 표현이 좀 그렇긴 하지만 직원한테 새로 뽑을 직원 인터뷰하라고 안 그러잖아요. 다 대표가 하죠. 그죠? 예, 제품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처음에 사람도 몇 명 없는데 누굴 시켜서 MVP 사용자를 모아오라 그래요. 결국 대표가 밖으로 나가서 뛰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특히 초기 스타트업에서 대체 불가능한 대표의 가장 핵심적인 업무는, 핵심적인 일은 세일즈다 라는 거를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럼 세일즈를 잘하려면 뭐가 제일 중요할까요?
이제 제가 세일즈라고 하면 보통 우리가 막 이렇게 약장사처럼 뭐 번지르르한 얘기로 약간 과장해서 뭐 만병통치약이다 뭐 이런 거 우리가 생각하는데, 사실 제가 말하는 세일즈 능력은 그런 거랑은 달라요. 어차피 뭐 우리가 펀딩 받으려는 VC나 우리가 채용하려는 A급 인재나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쉽게 뭐 번지르르한 말에 속아 넘어갈 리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 세일즈에서 정말 중요한 거는 결국 하나로 요약하면 저는 세일즈의 핵심은 스토리텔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VC한테는 이 회사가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게 될 것 같아. 내가 지금 투자를 하면은 돈을 벌 것 같아. 그래야 VC한테 펀딩 받죠. 똑똑한 직원 A급 인재 뽑을 때 어떻게 하겠어요? 그 직원이 생각할 때 내 얘기를 들으면 그래, 이 사람 대단하구나. 야, 그러네, 진짜. 이게 비전이 있네. 이렇게 생각을 해야 그 사람이 우리 회사에 조인할 거 아니에요. 좋은 직장 때려치고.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거는 세일즈는 펀딩도 그렇고 영업도 그렇고 채용도 그렇고 저는 상당 부분은 스토리텔링이다. 근데 좋은 스토리텔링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좋은 스토리텔링은 내가 뭐 미사여구를 써서 이렇게 말을 화려하게 하는 데 있는 게 아니라 내가 나의 비전을 깊이 생각해서 정확히 인식을 하고 있어야 돼요. 내가 나의 비전을 정확히 인식하고 있으면 그거를 남한테 훨씬 간결하고 쉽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 간결하고 쉽게 설명하지 못하는 경우는 그 사람 내부에서도 그게 생각이 잘 정리가 안 돼 있어서 그렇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스토리텔링은 결국은 여러분이 내가 하려는 사업의 필요성, 이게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 것인가, 이것은 정말 고객 입장에서 필요한가에 대한 굉장히 본질적인 사업의 문제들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보고 그거에 대해서 여러 각도에서 여러 사람의 의견을 듣고 그래서 최종적으로 정리된 여러분의 비전을 간결하게 여러분이 확신을 갖는 비전이 여러분의 내면에 있으면 그거를 밖으로 어떻게 스토리로 만드느냐는 조금 테크니컬한 부분이라 타고난 재능이 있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지만 그 스피치나 글쓰기의 재능보다는 내 안에 이게 얼마나 내 머릿속에 정확히 정리가 돼 있냐, 간결하게 정리가 돼 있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스토리텔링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겁니다. 내가 생각을 정리하지 않고 무조건 파워포인트 연다고 좋은 스토리가 나오지 않거든요. 근데 제가 관찰을 해보면 이 얘기는 제가 여러 영상에서도 한 것 같은데 전반적으로 한국의 창업자들이 조금 우리가, 저 포함해서입니다, 스토리텔링 능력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거는 저는 크게 보면 교육의 문제가 제일 크다라고 생각하고요. 어쨌든 뭐 이렇게 자기가 막 발표하고 이런 디베이트 같은 거 잘 안 하잖아요, 한국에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내가 나의 논리를 펴는 그 연습이 우리가 부족한 상태에서 좀 성인이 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한국 창업자들이 글로벌 진출을 할 때 가장 제가 생각할 때는 뭐 하나만 해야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저는 스토리텔링 능력을 키워라. 여러분이 지금 제가 만나는 많은 한국에서 미국에 진출하려고 오는 창업자들을 제가 저한테 피치도 해보고 이렇게 제가 멘토링을 하면서 관찰한 바로는 본인 내부의 생각이 정확히 깔끔하게 정리가 안 돼 있기 때문에 VC한테든 외부 고객한테든 이거를 정확히 자기 제품이 왜 좋은지, 왜 이걸 쓰면 고객한테 좋은지, 왜 VC가 돈을 벌 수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 아, 그럴 것 같구나라고 이 convincing한 스토리를 풀어내시는 창업자의 비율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반대로 제가 여기서 실리콘밸리에서 창업자들을 만나면 그들은 설사 나중에 보면 허당일지라도 일단 스토리 자체는 굉장히 잘 풉니다. 그리고 사실 여러분 내실과 포장의 상관관계라는 게 사실 이게 굉장히 애매한 거예요. 우리가 뭐, 아, 저 사람은 참, 쓸데없이 유명하지 사실은 내실은 없어 라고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고 또 그 반대의 경우도 있는 거죠. 근데 사실 어쨌든 내가 스토리텔링을 잘하는 거는 내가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남이 내 내실을 어떻게 판단하든 간에 좋은 스토리텔링 능력은 나한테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능력이에요. 예를 들면 뭐 제가 투자한 그 대표들 중에서도 이제 특히 한국, 아니죠, 미국에 있는 창업자들이 그런 경우가 많은데 어떤 창업자는 사업이 진짜 어려운데도 그거를 정말 놀랍도록 좋은 스토리로 풀어내서 이렇게 한 30분 얘기하다 보면 아, 투자를 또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게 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거는 스토리텔링의 힘인 거고 여러분이 그런 능력을 갖고 계시면 똑같이 어려울 때도 여러분이 그 어려운 상황을 더 쉽게 풀어나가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요약하면 대표이사, 특히 초기 스타트업의 대표이사는 모든 게 다 세일즈다. 펀딩, 채용 모든 게 다 세일즈고 그 세일즈 능력을 키워야 한다. 그거는 대체가 안 된다. 세일즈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스토리텔링을 잘 하셔야 되고 스토리텔링을 잘 하시려면 여러분이 하려는 사업과 그게 고객에서의 필요성, 그 다음에 앞으로 전개될 여러분의 비전에 대한 거를 여러분이 내면에서 먼저 깔끔하게 정리해서 소화해 놓고 그걸 밖으로 효과적으로 표현할 방법을 찾으셔야 된다. 요 얘기입니다.